요즘에 부동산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죠. 자산 가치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. 그 상승기 초입이다 이런 말도 있는데, 오늘은 자산, 돈, 돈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돈, 돈이 뭘까요? 돈이. 음, 부자인 사람들은 보니까는 뭐 이런 말 많이 하는데, 돈을 쫓지 마라. 그럼 돈 안 온다. 음, 이게 이제 돈을 밀어내라 이 말은 아, 아닌 것 같고, 돈을 저, 저는 이 말 같은데, 돈을 최우선 가치로 두지 마라, 이 말로 일단 지금은 좀 해석이 돼요. 이게 뭐, 뭐 한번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가 했을 때, 사실 이제 돈돈거리는 사람은 어, 싫어해요. 그죠? 어, 그래서 여기서 확장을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가게, 가게나 어, 어떤 물건을 산다고 했을 때 거기가 돈돈거리는 곳이면 안 좋죠. 신뢰가 안 가죠. 어, 그런 거 아니겠나 싶습니다. 이게, 어, 요런 저기 비슷한 취지의 내용이 세이노의 가르침에서도 어, 나오더라고요. 거기서 장사 편인데 이윤을 계산을 할 때 어떻게 계산하냐, 판매가 빼기 원가, 이렇게 보통 계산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어, 이거래요. 이제 고, 고객의 신뢰도 곱하기 고객수. 어. 그러면서 이제 뭐 그 누구지? 그 개그맨 중에서 이제 고명환이라는 유명한, 어, 이분은 이제, 이제, 이제 사실 자산가라고 보면 되는데, 이분이 이제 메밀국수집으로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계시거든요. 일본, 일산에 저기, 어, 외진데서 이제 장사하시는데, 근데 이분도 보면은 이 책을 많이 읽으시는데 이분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기는 전체 얼마 가져가는 거 딱 비율 정해가지고 이거 이상은 다, 어, 재료, 맛, 영양가 이쪽으로 투자한다고. 본질이죠. 음, 식당을 갈 때, 그죠? 그런 것 같아요. 음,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요거를 계속 되뇌이는 게, 계속 되뇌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음. 아직은 저도 잘 이해 못하지만 그 돈의 속성이라는 그 김승호 회장님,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, 이분은 돈은 인격체다. 인격체니까 잘 다루고 조심히 다루고 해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. 이건 제가 살면서 한번 계속 되뇌이면서 살아야 될 것 같은 내용인 것 같아요. 어쨌건 오늘 여러 가지 드는 생각입니다. 끝.